예, 다음은 소득기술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나오셔서 소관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소득기술과장 이병영입니다. 소득기술사 제3회 추경예산을 설명자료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정예산 29억 6,101만 5천 원보다 5,349만 9천 원이 감액된 29억 760만 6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자료 489에서 490페이지에 쾌적한 안성맞춤랜드 운영 기반시설 관리비 인건비 3,443만 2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설명자료 491페이지부터 492페이지에 안성맞춤 천문과학관 운영 및 관리 인건비 1,097만 7천 원과 일반 운영비 600만 원 등 1,697만 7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자료 493쪽에서 494쪽의 안성맞춤랜드 공원관리 운영 인력 인건비 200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3회 추경 예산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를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합니다. 질의답변 진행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혹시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을 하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안종렬 위원님.
네, 안정열 의원입니다. 안성맞춤 랜드 운영의 인건비 9개월 및 조경 수목 인건비 예산 감액인데 이 관수시설 설치로 인해 가지고 퇴사한 거예요?
아니, 몸이 안 좋아서 퇴사하시 한 분이 하셔가지고
아, 몸이 안 좋아서. 난 관수시설 설치로 인해 가지고 할 일이 없어가지고 퇴사시킨 건지 알았더니 몸이 안 좋아서.
예.
그럼 다른 분을 또 쓰면 되잖아요. 계약직으로.
기간제이기 때문에 수시로 이제 사람을 뽑아 쓰는데요.
네.
사람이 이제 그 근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없어서 썼습니다. 사실은.
그 근방에서. 노는 분들 많던데 60대 넘으신 분들 그냥 먹고 노는 분 많아가지고 그냥 일자리 없냐고 막 물어보는데 그런 사람들
이제 출퇴근이 이제 문제가 되니까 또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출퇴근. 알겠습니다.
네, 또 질의하십시오. 없으십니까?
없으신가요? 황진태 위원님.
네, 황인태 의원입니다. 그 설명선 491, 492쪽입니다. 그 공공운영비가 지금 이게 많은 부분이 뭐 절약을 했는지 아니면 과다 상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이제 삭감을 했는데요. 그 다른 부서 다 마찬가지더라고요. 그 공공운영비 관련해서 너무나 예산을 과다 편성하지 않도록 사전에 꼼꼼히 예산 편성 효율성을 기다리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질의하실 위원님이 계십니까? 안정열 위원님이 금방 여쭤보신 거긴 한데요. 지금 설명이 조금 그래서요. 지금 조경수목 관리 인부하고 일반 인부임 전부 삭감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러면 관수시설 설치로 인한 관리 인부 부분에 대해서는 충원을 하실 계획이신 건가요?
공고를 해서 사람들이 오시면은 인건비 내에서는 다 쓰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안 오시는 바람에 좀 덜 쓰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공고가 지금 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예.
신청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건가요?
예, 예.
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안성맞춤랜드 운영 부분에 대한 기간제가 됐건 전체 인력 부분에 대한 감소 계획이나 이런 것들은 없으신 거죠?
아니, 감소 계획은 없습니다. 현재 이제 사람들이 이제 모집했는데 안 오시기 때문에 지금 인건비가 많이 남아서 좀 남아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추가 질의 없으시죠? 소득기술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